이 시트의 스티치,
아유, 단단하네.
그리고 핸들의 스티치,
가까이서 보니까 더 잘생겼다.
대시보드 상단의 스티치. 자, 안녕하세요. 오프로드TV입니다. 자, 오늘은 포드 레인저 와일드 트랙을 보러 왔습니다. 자, 유튜브에 보면 랩터 영상 많고요. 랩터에 관심이 제일 많아요. 근데 현실적인 건 와일드 트랙이 아닐까. 4,990, 10만원 뺀 4,990만원짜리 와일드 트랙을 보러 오늘 수원 선인모터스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전시된 블랙 색상의 와일드 트랙 한번 보시죠. 자, 이 전편에서 랩터 보셨죠? 그래서 크게 설명은 안 할게요. 간단간단하게 넘어가는데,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일단 전면부 좀 다르고요. 얘 약간 촌스럽고요. 근데 그거 알죠? 다 대한민국은 다 이거 튜닝해서 랩터로 <laughs> 만들 수 있다는 거. 그런 건 기본적으로 아시죠? 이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? 네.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랩터랑 좀 다르게 에어로하게 좀 만들어 놨고요. 언더커버가 얘도 스틸이긴 하네. 뭐 얘도 스틸인데 약간 모양이 달라요. 랩터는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와일드 트랙은 에어 라인을 막고 그 다음에 스틸로 커버가 있어요. 이렇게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견인고리가 무식하게 안 보여. 얘 분명히 어디 숨어져 있어서 이렇게 탁 뭐 껴서 이렇게 하겠죠. 견인고리가 약간 랩터랑 다른 스타일의 전면부를 볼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랩터 편에서 말씀드린 범퍼 라인 다르죠. 지프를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오버랜드와 루비콘의 차이, 약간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얘는 휠도 18인치고 주행도 조금 더 편하고 그렇게 이제 차이가 있는데, 지프사이 쪽에서는 오버랜드 가격이 그렇게 싸지가 않죠. 근데 포드사에서는 와일드 트랙 가격을 확 다운 시켰어요. 그래서 가성비 아주 죽입니다. 제가 봤을 땐 많이 팔릴 것 같아요. 요거 사서 앞에 조금 그릴 튜닝하고 밑에 조금 튜닝하면, 그리고 타이어 조금 튜닝하면 코란도 스포츠야? 그냥 랩터 되는 겁니다. 자, 옆으로 보시죠. 랩터랑 다르게 아까 전편에도 보시더라도 랩터와 다르게 휀다가 오버펜더가 장착이 안 돼 있어요. 그리고 휠이 이제 18인치로 장착이 돼 있고, 휠 이제 타이어 사이즈 265, 60, 18 사이즈로 장착이 돼 있고, 주행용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딱 캐치했는데요. 서스펜션 쪽에 랩터랑 다르네요. 이 upper arm과 lower arm 쪽에 알루미늄 주물과 일반 스틸 구조로 좀 다르게 돼 있습니다.
랩터 버전에서는 폭스 coilover 쇼크를 이용했는데 이쪽 와일드 트랙에서는 일반 순정 쇼크를 이용했고요. Upper arm과 lower arm의 재질이 조금 다릅니다. 재질이 다른 거에서는 이제 진동 감쇄력과 이제 내구성이 좀 차이가 있겠죠. 자, 사이드 스텝 모양 좀 다르고요. 확실히 이제 와일드 트랙이라 일반적인 사이드 스텝 달려 있고요. 아래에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멋있게 데칼 와일드 트랙 딱 장착돼 있고, 이쪽에 보면 이제 엔진 쪽 bi-turbo 로고 딱 들어가 있고요. 자, 뒤쪽으로 한번 보실게요. 자, 뒤쪽으로 왔습니다. 뒤쪽 적재함을 보면 어떻게 보면 이 라인이 좀 세련되다고 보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필리핀이 생각나지 않나. 필리핀 여행 가셨을 때 이런 차들 좀 많이 보시지 않으셨어요?
아, 잠시만요.
네. 요 스타일이 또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어요. 오히려 랩터를 또 이런 식으로 꾸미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다들 이 개성이 강해갖고 흔히 말하는 찌빠입니다. 찌빠. 후륜 쪽에는 가장 큰 차이, 리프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. 화물 트럭 픽업은 뒤쪽에 적재를 많이 하면 짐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무게를 버티기 위해서 흔히 얘기하는 판 스프링이라고 해요. 판 스프링. 리프 스프링이라고도 하는데 이 판 스프링이 들어가 있어서 적재 중량이 아마 얘가 더 높을 거예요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이전 편에서 랩터 봤을 때 적재 중량 300이었죠? 이게 서스펜션의 구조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적재 중량이 좀 다른 겁니다. 이 랩터와 좀 다른 거, 레인지 와일드 트랙 이 차량만의 좀 특이한 점, 바로 이 견인장치입니다. 이 견인장치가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. 마찬가지로 랩터랑 같이 포드사의 굉장한 센스로 유럽 7핀 장착해놨고요. 이 견인장치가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이 견인장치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니까 호주식이래요. 포드 레인지가 호주에서 개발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호주식 견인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호주식 견인장치에 관련된 이 추가 부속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업체가 몇 군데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, 요거는 빨리 발빠르게 좀 준비하는 업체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견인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! 열어볼 것도 없어요. 똑같아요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자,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미국차 실내 <laughs> 들어오기 싫은데 그래도 들어와야죠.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와일드 트랙이 굉장히 밋밋할 줄 알았거든요. 이 시트의 스티치,
아유, 단단하네.
그리고 핸들의 스티치,
가까이서 보니까 더 잘생겼다.
대시보드 상단의 스티치, 그리고 옆면에 이런 모습. 오, 생각보다 저는 오히려 랩터보다 와일드 트랙이 좀 더 마음에 드네요. 이 스티치에 신경을 쓴 모습. 이건 이제 출고차라 이렇게 또 우리 차장님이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설치를 다 하고, 야, 블랙박스 GPS도 달아주나 봐. 여기 끝내주네. 와.
안녕하십니까. 수원전시장의
랩터랑 다른 게 이제 세무 재질의 그 시트가 조금 다른 점 이렇게 있고요. 뭐 보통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시트 사장님들 엄청 잘 하시잖아요. 그래서 이쁘게 또
잠시만요.
싹 핸들부터 시작해서 대시보드까지 싹.
잠시만요.
이제 오늘은 와일드 트랙의 중요한 순간이 남았습니다. 끌어봐야죠. 운전해 봐야지. 자, 갑시다. 간지나지 않냐? 아이, 야, 타. 방지턱도 인식해. 와, 뭐 테슬라요 이거? 이러고 다니는데.